우리의 소리를 찾아서는 아니고 물건 찾아가는 마을 초입에 판소리 성지라는 곳이 있네요. 이 길 따라 들어가면 물건이 있는 작고 예쁜 마을이 나옵니다. 여기 외지인 들어와서 살기 좋아요?
살기 좋지, 맷집도.
안녕하세요, 두들이에요. 오늘 물건은 아늑하게 위치한 대지 물건입니다. 농지가 아니어서 농취증 필요 없고 사두었다가 나중에 활용하셔도 좋을 그런 땅입니다. 물건 앞에는 아주 오래돼 보이는 마을 우물 같은 것이 있었는데요. 저는 그 안을 보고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물건이 있는 마을까지 빠르게 가볼게요. 예쁜 벽화가 그려진 넓은 곳에 주차를 하고 걸어가 봤습니다. 물건 마을 들어온 진입로고요. 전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한가한 에반쌤하고 같이 왔고요.
한각인 <laughs> 어제 수업 마치고 왔습니다.
네, 바쁜데 오늘도 보성을 간다고 하니까 갑자기 따라온다고 하네요.
녹차밭으로 유명하죠. 의리로도 유명하고. <laughs>
의리는 의리 김보성 아니야? 김보성?
그래서 보성 그, 그,
와, 마을 초입에 이렇게 벽화를 예쁘게 다 그려놨네요. 여기저기.
음, 벽화마을이.
이렇게 마을 쉼터가 있습니다.
야, 근데 좀 퀄리티가 있는데 그림이?
어, 물건 진입로는 아스팔트는 끝나고 이제 시멘트 포장 도로로 바뀌네요. 어, 마을까지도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나무 봐라.
어우, 여기 남쪽이라 역시 이런 야자나무 같은 게,
헉! 오, 저 야자수,
음,
야자수 따, 야자수는 없네.
이게 야자수잖아.
그러니까 야자수에 그거 뭐냐, 그 달려있는 거.
야자?
Oh my god, 그 코코넛인가? 야자수에 야자가 달려있으면은 야자는 저기 뭐야, 야간 자율학습 야자고.
아, 아, 요 앞쪽에도 빈집이 있는 것 같네요.
와, 그래.
이렇게 시골 어디 가나 이렇게 빈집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저 안에는 뭐 양파 같은 게 심어져 있네.
어, 저건 양파야. 많이 봤지.
아, 또 요즘 다니면서 여기저기 봐가지고 이제 아는구나.
저게, 저게 양파지. 옛날 같았으면 저걸 또 대파라고 했겠지만.
<laughs> 아, 담장이 없는 집이네요, 이 집은. 이 뒤쪽에 어, 에어컨, 뭐 보일러 같은 게 있네.
보일러, 보일러.
요런 집도 매수해가지고 이쁘게 꾸미면 좋겠는데.
요 위쪽에는 이렇게 수리한 집들이 있네요. 음.
알겠습니다.
아, 오늘 물건지 여기 여기 여기.
어, 대나무인데?
어, 아, 요, 요 뒤로 가면 이제 대지가 나와.
어, 여기 대나무 숲이 보고
어, 물건 맞은편 집도 어우, 굉장히 이쁜 집이 하나 있네요. 요 옆에는 뭐 찜질방 같은 게 있습니다. 와. 어, 뭐야?
잉어가 있는데?
어, 물건 앞에 이 물이 흐르는 곳인데 누가 여기 잉어가 아니고 붕어를 풀어놨네.
응.
금붕어랑. 아, 저건 잉어야?
잉어가
아, 금붕어라고 하기에는 잉어지, 잉어.
붕어야, 붕어. 아, 잉어다.
어, 잉어 새끼고, 여기 이제 민물고기들, 우리나라 토종물고기 같은 것들이 헤엄치고 있네.
음.
우와, 여기다가 물고기를 풀어놓으셨어요, 누가. 이쁘네요.
어.
이렇게 물이 여기서 졸졸 흘러서 내려가나 봅니다, 이쪽으로. 오늘 물건지는 여기에요. 저기 이제 진입로고, 아까 들어올 때 봤듯이 대나무 때문에 가려서 도로에서는 보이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 집은 아니고요. 요렇게 땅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요 앞쪽은 지금 밭으로 이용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야.
음. 요, 요, 요 건물 있는 데까지.
음.
근데 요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
음.
이렇게 뭐 나무, 통나무 같은 걸 쌓아 놓으셨네. 아, 여기가 이 뒷집으로 들어가는 진입로구나. 저 위쪽으로 한번 가볼까? 어, 이 위쪽까지도 쭉 수도가 연결이 되어 있네요. 아, 이제 도로는 여기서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위쪽으로는 산으로 올라가는 길인 것 같고요. 어, 거의 지금 마을 거의 끄트머리 쪽에 위치해 있어요. 위치도 좋은 것 같고 동네도 조용해서 조용한 곳 찾으시는 분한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상수도도 들어와 있고 뭐 전기 이런 것들 다 연결이 되겠지만, 이제 한 가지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것이 이제 옆집 진입로를 같이 쓰고 있으니까요. 요런 부분, 아마 이 윗집에서 사용하셨던 땅일 것 같기도 해요. 그런 부분이 조금 걸리는 게 있네요. 또 여기 물건 매각에서 제외되는 물건이 있어서 이 부분도 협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창고, 창고.
음. 화장실이
아, 이건 화장실. 위는 창고 겸 화장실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저 벌집 아니니? 저 벌이 살고 있는 벌집은 아닌 것 같다, 그지?
음. 하이유.
어, 여기 이제 땅의 경계를 한번 드론으로 확인을 해보고 주변 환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물건 경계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국군유지 도로로 물건 경계와 접해 있고 도로 사용과 향후 개발 행위에 문제 없겠습니다. 향은 현재 창고 건물이 바라보는 방향이 정남향이에요. 향후 집을 짓는다면 남향, 동향, 남동향 모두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앞에 산이 있어 보이지만 높지 않아서 영상에서처럼 일조량에 영향은 미치지 않는 것 같아요. 오늘 물건은 경매 물건으로 화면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고요. 매각기일은 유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주소는 전남 보성군 회천면 영천리 육백십삼 다시 일 번지 대지물건으로 면적은 구십오 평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칠백오십만 원, 현재 최저가도 신건으로 감정가와 같습니다. 이 물건에 있던 매각 제외 창고 겸 화장실은 백팔십만 원 정도 감정되었네요. 법정지상권 여부와 관계없이 옆집에 사시는 소유자분과 협의하셔서 철거를 할지 매수하여 사용하실지 결정하시면 되겠고 원만하게 협의되면 좋겠습니다. 물건지에서 가까운 해수욕장은 자차로 삼 분 거리, 면 소재지까지는 자차로 사 분 거리예요. 면 소재지 주변 해수욕장이 몇 있다 보니 기본적인 편의시설들이 조금 있는 편으로 낙찰받는다면 이동식 주택 가져다 놓고 옆집 분과 사이좋게 지내면서 가끔 바닷가에서 놀고 집에 와서 쉬어가고 그러면 좋겠네요. 꿈같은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현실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주변에 보성 녹차밭이나 득량역처럼 가볼 만한 곳도 다수 있으니 이만한 위치에 이렇게 정돈된 대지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아 보입니다. 경치는 정말 돈으로도 살 수 없을 것 같네요. 여기 외지인 들어와서 살기 좋아요?
잘 좋대 맷집도.
아, 거기 땅 보러 왔어요.
그랬어.
<laughs> 예.
와서 살아도 좋아.
아, 예, 감사합니다. 끝이에요.